자, 그림과 같이 이차함수 이것의 그래프랑 직선 이것의 교점의 x좌표가 각각 일, 사라고 했습니다. 어디요? 여기요. 바로 일, 그리고 요 교점의 x좌표가 사, 이런 말씀인 거죠. 이것을 어떻게 우리가 읽어낼 수가 있어야 되느냐? 이렇게요. 이차함수의 y값, 즉 얘가 되겠죠? 요 y값과 그 다음에 요 직선의 y값, 즉 얘가 되겠죠? 이엑스 플러스 n이 같아지도록 했을 때 이게 뭐가 되느냐? 쭉슉 이항 정리하면 x제곱 플러스 x의 계수를 묶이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나머지 상수항은 영이 되네요. 여기는요, m, 얘 좌변 같으니까 보 반대 마이너스 이, 그 다음에 삼, 얘는 이항해서 마이너스 n이죠. 주어진 이차 방정식의 무엇이 두 개의 근이 누구란 말씀입니까? 그렇죠. 일, 사 이다 라고 말할 수 있어야 돼요. 결국 이것을 읽어낼 수 있나요? 라고 묻는 거였죠. 자, 그 다음에 바로 할 수 있는 게 뭐예요? 근과 계수의 관계. 자, 두 근의 합은 어떻게 구합니까? 마이너스 이 차 계수 일분의 일 차 계수 엠 마이너스 이가 되는데 이것이 바로 일과 사의 합이라는 거죠. 오케이, 정리하면 마이너스 m 플러스 이는 오가 될 것이고요. 마이너스 m은 삼인가요? 따라서 만족하는 m의 값이 얼마란 말씀이요? 마이너스 삼 바로 보겠습니다. 자, 두 근의 곱은요. 그쵸? 이 차 계수 일분의 상수항 삼 마이너스 n인데 이것은 일과 사의 곱이란 말씀인 거죠. 따라서 삼 마이너스 n이 사가 되니까 슝슝 이항 정리하면 n의 값이 얼마죠? 마이너스 일인 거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문제에서는 구한 엠엔의 곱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m과 n의 곱은 얼마죠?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일의 곱입니다. 결과 얼마입니까? 삼. 선택지 몇 번이에요? 이 번이 정답이었습니다.